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고 쉽게 유니온 아티팩트의 기본적인 공략 빠르게 봅시다. 먼저 접속을 하시면 좌측의 퀘스트 알림이나 마을의 용잡이 어카운트에게 유니온 아티팩트 활성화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아티팩트의 관리는 메이플 유니온을 눌러 좌측의 공격대 아래 아티팩트를 눌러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시스템도 살펴볼까요? 이 몬스터 보석바는 옵션을 주는 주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V매트릭스의 코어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죠. 보석바 한 개에 세 가지 옵션이 있고 보석바 레벨을 올리면 각 옵션의 레벨이 다 같이 오르는 느낌이라고, 첫 활성화 시 일 레벨이고 최대 오 레벨까지 가능합니다. 레벨을 올리는 방법은 하단의 아티팩트 에이피를 투자해 등급을 올릴 수 있습니다. 레벨업을 할 해당 보석바를 우클릭한 뒤 등급 성장을 누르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. 레벨이 올라갈수록 에이피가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옵션을 뽑아봐야겠죠. 기본 옵션은 all stat, 엠피, 에이치피 공마로 되어 있는데 이 보석바를 우클릭하면 옵션 변환이라는 메뉴를 이용 가능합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옵션 아무거나 선택해서 오백 아티팩트 포인트를 소모해 변경해주면 되는 거죠. 한 개의 보석바당 최대 오 레벨까지 가능하고 옵션 하나의 최대 레벨은 십 레벨이니 쉽게 생각해서 이중 이 코어를 만든다고 보시면 편합니다. 물론 이것도 약식 코강처럼 레벨이 낮으면 보석바 세 개로 사삼삼 레벨을 넣는다든지 여러가지 상황에 맞는 세팅을 할 수 있죠. 결국 하나의 크리스탈에 팔 에이피가 필요하게 되니 본인이 십육 에이피 이상을 보유 중이라면 오 등급 크리스탈 두 개로 구성해 주시고 그 이하라면 일단 사삼삼 조합으로 십 레벨 옵션 세 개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음 요 에이피와 포인트의 수급 방법입니다. 에이피는 아티팩트 레벨에 따라 지급되는 거고요. 포인트는 매주 진행할 수 있는 아티팩트 미션을 통해 수급할 수 있습니다. 주간 미션 자체는 그리 어렵진 않아요. 렙업문 처치와 접속만 해주시면 되고요. 보스 미션은 가장 보상이 높은 세 마리 보스만 적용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미션을 클리어하면 해당 미션에 맞는 포인트를 즉시 지급하고 아티팩트 경험치를 지급하여 아티팩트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아티팩트 레벨이 올라가면 에이피가 지급되는 거고요. 문제는 스페셜 미션인데 이건 유니온 레벨 달성, 시드, 무릉, 몽컬, 퀘스트 등 아주 많은 미션을 월드당 일 회로 아티팩트 경험치만 수급할 수 있는 미션입니다. 어느 정도 메이플을 플레이하셨다면 완료되어 있는 미션들이 꽤 많을 테니 모두 완료를 해주시고 미션을 수행하고 싶을 때 미등록 미션을 체크하신 뒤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십일 패치 이후 지금은 몬스터 라이프 레벨에 따라 아티팩트 경험치를 지급하기도 하고 오류 보상으로 아티팩트 포인트 삼천 개를 지급하기도 하니 꼭 헤네시스의 운영자를 찾아가 주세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크리스탈을 우클릭하면 나오는 기간 연장 옵션입니다. 얘네들은 다 기간제 한 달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매달 연장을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. 좌측 하단에 일괄 연장 키도 있으니 요걸 사용해 주시면 더욱 간편하게 가능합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유니온 아티팩트 시스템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기존의 농장보다 정말 너무 좋은 것 같고 만족하는 부분입니다. 혹시 뭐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